쇼파 볼 때도 하면 되게 좋아요. 여기 등 이렇게 되는 거예요. 편안하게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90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쭉 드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하나.
에이, 설마.
설마.
엉덩이 힘 주셔야 돼요. 엉덩이 원래 그 힘. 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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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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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배가 나오네. 저기 봐요. 설마. 봤을 때 이게 직선이 돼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좀 더. 그렇죠.
이게 바지가 처진 거야. 이게 바지 올리면. 이게 바지가 처진 거야. 이게 바지 올리면.
아, 바지는 정상인 것 같은데.
바지 정상이야.
네. 됐어, 내리고.
어우.
안 올라가 진짜로?
은퇴를 그러니까 40에 해가지고 감독을 14년을 하면서 운동을 한 번도 안 하니까 근력이 이게 훅 빠져가지고.
네.
바로 빠지죠.
바로.
근데 농구를 너무 잘하셨잖아요. 운동 딱 알잖아요.
맞아.
운동 신체 능력을 아는 상태에서 저는 생각하고 있다가 이 정도는 워밍업이니까 하시겠지 했는데 아, 장난치시는 건가?
저희도 처음에. 예.
네, 근데 몇 번 보니까 이 살떨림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심각하구나.
진짜 어렵더라고. 안 되더라고.
이 갱년기 극복을 위한 이 호르몬을 위한 세 가지 동작으로 해서 사이클을 돌게요, 형님. 세 개 동작을 하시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10개입니다, 10개. 자, 준비.
시작.
같이 해주시는구나. 그래, 같이 해주면 힘이 돼.
그럼 같이 해줘야 돼요.
둘, 셋.
아, 벌써 이를 악물고.
네, 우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제 런지. 자, 들고. 하나.
저것도 다리 막 바들바들 떨려.
자, 갱년기. 극복! 둘.
갱년기!
둘. 하나.
극복!
둘. 하나.
야, 왜 하나야? 다섯 개 했는데. 씨. 어이씨.
다시 하나 더.
아, 헬스장에서 저런 선생님들 많아요.
맞아, 맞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우.
갱년기!
극복!
한 번 더. 극복!
가라!
한 번 더, 호르몬!
호르몬!
마지막 호르몬!
갱년기!
가라!
오케이, 오케이.
땀이 그냥.
버피. 자, 버피. 버피. 해서 요거는 20개 하셔야 돼요.
10개.
20개.
10개.
20개.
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손 올리고 다시.
진짜 힘든데.
이게 쉬운 동작 같은데 계속되면 네.
어. 아유.
자, 여섯.
만세.
만세하고 여섯.
만세.
쉴라고 쉴라고.
호르몬.
못하겠다.
일곱.
아, 못하겠다.
포기하면 안 돼요. 세 개 더 해야 됩니다. 아, 이러면 형님 갱년기 이거 지금 뭐 심해집니다.
그냥 갱년기로 갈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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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정도로 힘든 거야.
힘들지.